여러분, 외모는 중요하지 않다. 그 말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똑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깔끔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중에 과연 누가 더 좋은 대우를 받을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돈, 성공, 인간관계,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는 외모의 힘. 오늘은 단순히 예쁜 외모가 아니라 품격 있는 외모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외모가 인생을 바꾸는 열쇠인지 깨닫게 되실 겁니다. 첫인상은 사람의 이미지와 신뢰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많은 사람이 외모보다 내면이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현실에서 사람들은 외적인 요소를 통해 첫인상을 형성합니다. 단정한 외모와 깔끔한 스타일은 자신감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며 사회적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누군가를 처음 만났을 때 깨끗하고 정돈된 모습이라면 상대방은 자연스럽게 호감을 가지게 됩니다. 반면 흐트러진 옷차림이나 지저분한 인상은 상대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외모 관리에는 단순히 좋은 옷을 입는 것만이 아니라 청결함을 유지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는 것이 포함됩니다. 옷차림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 신발, 액세서리도 전체적인 인상을 좌우합니다. 또한 바른 자세와 여유 있는 표정, 차분한 말투는 외적인 이미지와 함께 신뢰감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단순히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태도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자기 관리는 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태도와 행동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신뢰감을 주는 외모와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 호감을 느낍니다. 깔끔한 옷차림을 유지하고 밝고 온화한 표정을 짓는 것만으로도 대인관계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긍정적인 태도와 부드러운 말투는 상대방에게 편안함을 주고 대화를 원활하게 이끌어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신을 관리하는 것은 단순히 외모를 꾸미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가꾸는 과정입니다. 외적인 관리와 함께 내면의 태도도 함께 다듬어야 합니다. 몸가짐과 말투, 그리고 상대를 대하는 태도를 꾸준히 점검하고 개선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좋은 첫인상은 단순한 겉모습이 아니라 자신을 가꾸고 존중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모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자기관리를 지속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걱정은 우리의 삶을 불필요하게 무겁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걱정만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걱정을 줄이고 효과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고민의 본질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민이 많아질 때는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만 하기보다 종이에 적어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문제를 시각화하면 단순한 걱정에서 벗어나보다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으며 해결책을 찾는 과정이 수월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걱정할 시간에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고 머릿속에서만 고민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고민이 깊어질수록 해결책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불안감이 커지고 부정적인 생각에 휩싸이게 됩니다. 걱정을 줄이기 위해서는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행동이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일은 문제를 정확히 정의하고 해결 가능한 부분과 그렇지 않은 부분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라면 당장 실행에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반면 내가 아무리 고민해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면 과감히 내려놓아야 합니다. 걱정을 줄이는 또 다른 방법은 배우는 자세를 갖는 것입니다. 고민할 시간에 책을 읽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며 문제 해결을 위한 정보를 찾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민만 하다가 시간을 허비하지만 실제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들은 고민을 오래 하지 않고 즉시 해결책을 찾기 위해 움직입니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라도 해결 방법이 존재하며 그것을 찾기 위해서는 적극적인 태도가 필요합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고민이 아니라 실천입니다. 고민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쉽게 주저하게 되고 결국 아무런 행동도 하지 못한 채 시간이 흘러갑니다. 하지만 실천하는 사람은 고민하는 시간을 최소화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작은 일이라도 실행에 옮깁니다. 머릿속에서만 고민하는 것은 시간 낭비일 뿐이며 실질적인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행동이 필수적입니다. 걱정을 줄이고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결국 실천입니다. 해결할 수 있는 일은 즉시 실행하고 해결할 수 없는 일은 신경 쓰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걱정은 줄이고 해결책을 찾는 데 집중하는 태도를 갖춘다면 삶이 훨씬 가벼워지고 보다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현재 자신의 상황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불평하기보다 변화를 위해 행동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현실 속에서 좌절하고 포기하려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환경을 탓하기보다 스스로 변화하려고 노력합니다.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인내와 노력이 필요하며 그 과정에서 외로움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외로움을 피하려고 하면 성장의 기회를 놓치게 되고 결국 변화하지 못한 채 같은 자리에 머무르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부정적으로만 보지 말고 자기 성찰과 발전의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일정 기간 외로움을 감수하며 목표를 위해 집중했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할 때 주변에서 의심하거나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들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변화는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작은 습관부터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생활 속에서 조금씩 나아지는 경험을 쌓아가면 점진적으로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삶을 주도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자신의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지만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기보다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기 개발을 위해 책을 읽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작은 목표를 정하고 그것을 달성하는 경험이 쌓이면 자신감이 생기고 더 큰 목표에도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현재의 삶에서 개선해야 할 점이 무엇인지 냉정하게 분석하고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야 합니다. 잘못된 습관이나 태도를 고치려면 처음에는 불편하고 어렵겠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점차 익숙해지고 자연스럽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기간에 큰 변화를 이루려는 욕심을 버리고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것입니다. 환경을 탓하는 것은 쉽지만 그것이 변화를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현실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고 그것을 실행해야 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행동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결국 인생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며 스스로 결정하고 움직이는 사람만이 원하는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공은 외부 조건보다 개인의 태도와 꾸준한 자기 개발에 달려 있습니다. 학벌이나 가정환경이 부족하다고 해서 반드시 실패하는 것은 아니며 오히려 자신이 가진 강점을 명확히 파악하고 발전시키는 사람이 성공에 가까워집니다. 중요한 것은 남들과 비교하며 자신의 부족한 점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찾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 자기 개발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실천을 통해 점진적으로 쌓여가는 과정입니다. 하루아침에 큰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작은 습관부터 개선하며 꾸준히 나아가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집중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입니다. 주변 환경이나 남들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이 해야 할 일에 몰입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또한 배움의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다양한 경험을 쌓으며 성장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경쟁력을 갖게 됩니다. 실력을 쌓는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겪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므로 실패를 두려워하기보다는 배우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끊임없이 배우고 개선하려는 태도가 결국 성공을 이끄는 핵심 요소입니다. 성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태도는 끈기와 성실함입니다. 순간적인 운이나 기회보다는 꾸준한 노력이 장기적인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사람들은 종종 즉각적인 성과를 기대하며 조급함을 느끼지만 진정한 성공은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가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의 작은 노력들이 미래의 자신을 만들어간다는 믿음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자기 개발에 힘써야 합니다. 결국 성공을 결정짓는 것은 외부적인 조건이 아니라 자신의 태도와 노력이 쌓인 결과입니다. 누구나 처음에는 부족할 수 있지만 배우려는 자세와 끊임없는 실천이 있다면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강점을 발견하고 키우며 남들과 비교하는 대신 스스로 발전하는 과정에 집중한다면 성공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기개발과 지속적인 성장은 성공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성공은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배움을 통해 차곡차곡 쌓여가는 과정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자신의 위치에서 불평하고 좌절하기보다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태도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계속해서 배우려는 자세를 가지는 것이 자기개발의 핵심입니다. 반복적인 연습과 경험을 통해 나만의 강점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하고 싶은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하기 싫고 어려운 일도 감당해야 성장할 수 있습니다. 불편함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실력이 향상되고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시작할 때는 서툴고 힘들지만 지속적인 연습을 통해 익숙해지고 자연스러워집니다. 하루아침에 뛰어난 결과를 기대하기보다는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것을 목표로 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성취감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노력한 결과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남들의 인정이나 칭찬을 기다리기보다 자신의 발전을 직접 확인하고 만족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하나씩 이루어 나가는 과정에서 자신감이 생깁니다. 꾸준한 노력과 인내가 쌓이면 결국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경험을 통해 배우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새로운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언제 어떤 기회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배움을 멈추지 않고 준비해야 합니다. 시장의 변화와 트렌드를 파악하며 필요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 성공한 사람들을 관찰하고 그들의 태도와 습관을 배워 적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도태되지 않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자기개발과 열린 태도가 필수적입니다. 성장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으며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의 위치를 비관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배움을 통해 자신을 업그레이드하고 실력을 쌓아나가야 합니다. 노력한 만큼의 보상은 반드시 돌아오며 그것이 언제 올지는 알 수 없지만 멈추지 않고 나아가는 사람에게 기회는 찾아옵니다. 자신을 믿고 지속적으로 성장하려는 태도를 가진다면 어느 순간 원하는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복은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순간순간 충분히 몰입할 때 찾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하지만 오히려 행복을 쫓을수록 만족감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환경이나 조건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따라서 어떤 일이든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자신의 관심과 능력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작정 행복을 찾으려 하기보다는 자신이 진정으로 몰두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삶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활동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 스스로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에서 오는 성취감이야말로 가장 큰 만족감을 줍니다. 따라서 순간순간 충분히 몰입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발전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인생은 더욱 의미 있어집니다. 지속적인 노력과 자기 개발을 통해 성장하는 사람은 결국 더 나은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변화와 발전 없이 현재에 안주하는 사람은 쉽게 지루함을 느끼고 삶의 의미를 잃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스스로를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삶의 방향을 잃지 않도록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가 없으면 방향을 잡기 어렵고 노력의 의미도 희미해집니다. 작은 목표라도 하나씩 이루어 나가다 보면 점점 더 큰 목표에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한 번에 큰 성과를 내는 것이 아니라 작은 성취를 쌓아나가는 것이 지속적인 동기부여로 이어집니다. 집중하고 몰입하는 태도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절망을 극복하는 강력한 원동력이 됩니다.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상황을 비관하며 좌절하지만 그런 시간조차도 의미 있는 방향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고민하고 걱정하는 것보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직접 행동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해결책을 찾고 실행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결국 삶은 자신이 어떻게 만들어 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의 작은 노력이 미래를 결정하며 꾸준한 몰입과 성장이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 단순히 행복을 바라기보다는 자신이 몰입할 수 있는 일을 찾아 꾸준히 노력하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진정한 만족과 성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인생을 바꾸는 건 외모가 아니라 외모를 가꾸려는 태도와 노력입니다. 자신을 돌보고 관리하는 사람은 삶도 주도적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리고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보상이 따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그냥 보고 끝낼 것인가? 아니면 오늘부터라도 작은 변화라도 시작할 것인가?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순간 지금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가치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